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소상공인 여러분의 역량을 높여드리기 위해 컨설팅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매거진에서는 실제로 컨설팅 지원에 나섰던 전문 컨설턴트를 스튜디오에 모시고 사례를 듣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은 권도원 컨설턴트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컨설턴트 권도원입니다.
네, 선생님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본격적인 컨설턴트로 활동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오늘 어떤 사례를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 그 말씀드릴 사례는 충남 아산에 있는 한복가게입니다. 이 한복가게는 사장님께서 칠 년째 동일 장소에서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매장 입지도 보면은 주택 상업지역에 위치하고요. 상권 평가도 일 등급은 아니지만 이 등급 평가를 받고 있어서 어느 정도 매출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한복가게 컨설팅 사례입니다.
네, 무려 칠 년의 경력을 바탕으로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사업주가 컨설팅을 의뢰하신 이유는 뭔가요?
근데 컨설팅 의뢰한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결국은 어떻게 하면 매출을 더 올리고 수 있는지 그런 길을 찾고 싶다는 것이고요. 뭐 더 나아가서는 그 매출을 올려서 수익을 더 창출하고 싶다는 얘기시죠.
네, 말씀처럼 많은 소상공인들이 대부분 매출 증대를 위해서 컨설팅을 의뢰하시는데요. 가장 먼저 어떤 도움을 주셨나요?
이번에 그 사장님의 경력을 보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세계 의상 페스티벌 한복 경연대회에서 뭐 우수 디자인상도 타고 최우수 작품상도 탔어요. 그리고 매출 구성을 보니까 그 기존 고객에 의한 매출 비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고요. 그게 결국 매출이 정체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신규 고객의 증가율이 미흡하다는 것이고요. 사장님도 이 문제점을 인지하고 나름대로 에스엔에스 홍보를 열심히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생각대로 효과가 안 나타난다고 저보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에스엔에스 홍보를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컨설팅을 받고 싶어 하셨습니다.
네, 온라인 판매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셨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런데 보통 한복하면 뭐 명절이나 아니면 결혼식 등 이런 특별한 날에 입게 되잖아요. 한복 산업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한복 시장은 크게 웨딩 시장, 일반 예복 시장, 생활한복 시장, 행사복 시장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복 시장 전망에 대해서 그 한복진흥협회 보도자료에 의하면은 그 최근 그 젊은 세대들이 한복에 대한 인식이 바뀌어서 뭐 한복의 캐주얼화가 가속화되고 또 한복과 문화 콘텐츠의 융합에 의해 가지고 어떤 특별한 한 일상복으로서의 한복 시장이 커지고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젊은 층에서 생활 한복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한복 산업의 미래가 밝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또 앞서 가게 사장님께 에스엔에스 홍보 마케팅에 대한 컨설팅을 요청을 하셨는데 선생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셨나요?
네, 그 사장님이 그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모르는 게 아니고 뭔가를 하셨거든요. 하-, 본인이 하셨다고 했고, 그런데 이제 효과가 없다면은 결국 그 방법이 어땠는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쭉, 쭉 전반적으로 점검을 했습니다. 점검을 해보니까 일단 많은 문제점이 도출되더군요. 첫째로 이제 블로그 같은 걸 보면은 포스팅할 내용을 보면은 어떤 키워드에 대한 개념이 없고 포스팅 방법이 약간 좀 미흡한 게 있었었고요. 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도 보면은 그냥 올리기만 한 거죠. 보면은 거기에 뭐 해시태그라든가 아니면 프로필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그런 거라든가 뭐 이벤트 같은 그런 거, 그러니까 연동해서 사용하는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미흡한 점이 많이 노출이 돼가지고 제가 사장님하고 이제 협의해서 도움을 드린 거는 첫째로 모바일 홈페이지는 전체 새로 다 만들었습니다. 완전 새롭게 마케팅 등을 활용할 수 있게끔 새로 구축을 했고, 그다음에 그 온라인 한복 대여 사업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그 쇼핑몰을 새로 구축해 줬고요. 그다음에 블로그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대한 운영을 지도를 해드렸고, 또 마지막으로 그 요즘 그 컨텐츠의 대세가 동영상이기 때문에 동영상 콘텐츠를 갖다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직접 실습도 하면서 그런 식으로 컨설팅을 해드렸습니다.
네, 모바일 홈페이지를 구축해 주시고 또 스스로 관리할 수 있게끔 조언도 해주셨는데요. 또 이뿐만 아니라 블로그와 스토어팜 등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 컨설팅도 해주셨다고요?
네, 저희들이 블로그를 쓰는 이유가, 하는 이유가 결국은 그 고객이 뭔가를 검색했을 때 그 자기의 글을 갖다 검색 노출시키기 위한 거거든요. 그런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하는 건데, 블로그를 갖다 이렇게 상위에 노출시키려면은 두 가지 기능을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그 상위에 노출하는 그 알고리즘이 있는데 내부에는 고객의 실, 그 글의 신뢰도를 평가하는 C-rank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 알고리즘 기능을 이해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렇게 적절한 키워드하고 포스팅 방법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이런 C-rank 알고리즘에 의해서 어떻게 노출이 변화되는가를 보여드리면서 본인의 블로그를 쭉 놓고 구체적으로 문제점 지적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또 다방면으로 도움을 주신 만큼 매출면에서도 좋은 성과가 나타났을 것 같습니다. 어땠나요?
네, 어, 그렇지 않아도 여기 오기 전에 사장님하고 이렇게 통화를 해봤는데 매출이 어땠냐고, 그 사장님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 작년 칠월에 컨설팅을 받고 올 팔월에 지금 평택에 신규 이 호점을 개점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성과가 좀 높았던 건 확실한 거고요. 또 사장님께서 이렇게 감사하시다고 제 이름을 갖다 소상공인시장 홈페이지에 올리면서까지 감사의 말씀하신 걸 보면은 매출 성과는 확실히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선생님의 전략적인 컨설팅으로 좋은 결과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또 끝으로 소상공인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네, 그 소상공인 컨설팅을 해보면은 그 사장님들이 상당히 에스엔에스 홍보 마케팅에 대해서 궁금해들 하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려워하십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그 말씀을 드리는 거가 에스엔에스 홍보 마케팅을 잘 하려면은 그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점검을 해봐야 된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채널이 구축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다음에 그러한 채널이 갖고 있는 기능에 대해서 충분히 잘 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줘야 되고, 세 번째는 이제 실행이죠. 적극적으로 연동하면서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배워서 알더라도 실행하지 않으면은 결국 모르는 것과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 실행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 실행에 관련해서 그 이십 세기의 최고의 경영자라고 지금 한때 추앙받았던 지의 잭 웰치에 대한 여러 가지 평가는 있지만은 이 전략의 실행에 대한 그 평가는 좀 귀담아들 만이 있습니다. 현실에서의 뭐냐면 현실에서의 전략은 매우 단순하다. 어떤 방향을 정해놓고 딱 정해졌으면 그 다음엔 죽어라 하고 실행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소상공인 여러분께서도 소소한 것이더라도 일단 방향을 딱 정해놨으면은 죽어라고 실행하셔가지고 성과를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말씀처럼 배우고 실천한다면 좋은 결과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